아, 제가 아직 일 년 차라서요.
저렇게 대답하는 의사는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엄마가 그렇게 애 앞에서 우니까 애가 울지도 못하고 애는 속상해하지도 못하고 그런 거 아니야. 뭔데? 헉! 뭐야, 설레게 시리! 다음 편! 다음 편 내놔! 오늘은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삼 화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하면서 먹을 음식은 비빔냉면과 돼지갈비, 된장찌개. 나 너무 궁금했잖아, 삼 화.
일요일인데 병원에서 만나는 약속도 있어요?
그렇게 됐어요?
뭐야, 좋아하나 봐.
안녕하십니까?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아, 그게요.
일 년 차들 아침에 할 거 많잖아요.
뭐지, 뭐지?
많네.
뭐가 있다.
원래 일 년 차 때 제일 힘들다 그러잖아.
제일 힘들지. 일 년차 때 제일 힘들어.
이 년차 때 더 힘들어. 그리고 삼 년차엔 더, 더 많이 힘들어. 오늘도 힘들 거야. 매일 힘들거든.
맞아, 맞아. 다 힘들어. 그래도 지금은 퇴근도 하고 당직도 별로 안 서고 돌아가면서 서고 그런데 우리 때는 막 풀당이라고 해서 일 년차 백 일 당직 서고 삼 년차 치프 때도 일주일씩 풀당 서고 그 다음에 일주일 오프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레지던트가 거주자잖아요. 거주자. 그래서 거주자다 이렇게 막 얘기하고 했었었는데.
잠시만요.
응! 신경외과!
잠시만요.
엠에스! 헉, 나오는 거야 또? 둘이? 오, 뭐야? 슬의생에 나왔던 분들이 계속 이렇게 한 편씩 나오네요. 근데 좀 깨알 재미이긴 하다. 슬의생 봤던 사람 입장으로. 그래도 다 안 깨지고 잘 사귀네. 보통 금방 깨지는데 <laughs> 윗년차랑 아랫년차 사귀면 윗년차가 아랫년차를 자꾸 일을 시켜야 되니까 둘이 부딪히다가 깨진 경우가 좀 많거든요. 특히 일, 이 년차, 뭐 이, 삼 년차 이러면은 깨진 경우가 좀 많은데 계속 사귀었다라는 거는 정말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봤던 커플들은 그랬습니다.
우리 회의 여섯 시 반 맞지? 할 일도 많아 죽겠구만. 아침부터 뭔 회의냐.
해야지. 건의할 게 한두 개가 아닌데. 당직수당.
음.
그 정도면 노동력 착취 아니냐?
당직수당?
몇 년째 동결은 말이 안 되지.
와.
의국회의 그런 거 회의하는 거 아니야?
환자 아니야?
사월 이십사일 조준모 교수님. 환자 심장 초음파 검사 delay로 머리 끝까지 화가 나 큰 소리로 전공의 혼냄. 설마 이것도?
죄송하다고 바로 말씀드렸어.
음.
조금만 힘들어도 힘든 티 팍팍 내고. 아니 이왕이면 좀 시키는 일에 웃으면서 대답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음?
네.
근데요.
음.
힘든데 어떻게 힘든 티를 안 낼 수가 있는지.
음.
뭐요?
음, 저런 의국회의가 있구나. 저희는 없었어요. 저런 건 아예 없고, 우리는 퇴근을 안 해서 그런가? 퇴근 안 하고 매일매일 같이 있으니까 그냥 그때그때 얘기하고 그때그때 말하고 했던 것 같은데.
스터디 일곱 시 아니었어? 왜 이렇게 일찍 왔어? 다혜야.
네?
설마 의국회의 다시 부활한 거 아니지? 그럼 몰상식한 공개 채용은 금지야.
음.
내가 그거 어렵게 없앴어. 그러니까 그런 회의 열지도 말고 참석하지도 말고.
음.
알겠지?
음.
네, 알겠습니다.
헉, 부인과인가 보다.
이미 들으셨겠지만 예, 조직검사 결과 자궁 내막암으로 진단되신 상태고요.
어떡해.
이 자궁에 있는 암덩어리가 조금 커서 자궁 보존은 좀 어려운 상태입니다.
난소로 전이가 된 것 같다던데 맞나요?
이 난소는 수술 전엔 조직검사가 불가능해서 수술을 하면서 조직검사를 해봐야 그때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병기가 결정이 돼요. 맞아.
암이라니요.
아, 어떡해.
금선미 환자분 엠알아이 검사 도와드릴게요.
근데 되게 빨리 엠알아이를 찍어줘서 정말 다행인데, 이렇게 당일에 외래 보자마자 바로 엠알아이를 찍을 수 있는 경우는 드물어요. 영상의학과가 어레인지가 돼야 돼가지고 바로 막 찍을 수 있는 경우는 없고, 저렇게 암이 진단이 되면 입원을 해가지고 스테이징이라고 해갖고 검사를 해서 병기가 어느 정도 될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요. 그래야 수술을 얼마큼 할지, 수술 전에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를 먼저 하는 게 나을지 이러한 플랜을 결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입원을 합니다. 입원을 해서 엠알아이를 찍은 다음에 얼만큼 진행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위내시경, 대장내시경도 하거든요. 가까이 있다 보니까 혹시 장이나 이런 데 전이된 건 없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하고, 뭐 다른 기본적인 피검사, 체스트 엑스레이 이런 것도 찍고, 그렇게 한 후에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고 수술을 하는 게 좋겠다 할 때는 이어서 바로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 퇴원을 하셨다가 다시 날짜를 잡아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어쨌든 암으로 진단이 됐으면 최대한 빨리 수술해야 하니까, 또 나이가 젊은 경우에는 암의 진행이 더 빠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 빨리 수술을 진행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터넷에서 봤는데 새로 나온 표적 치료제가 있다던데 그거 나한테도 해당되나요?
아, 제가 아직 일 년 차라서요.
저렇게 대답하는 의사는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지금 저 사람이 주치의란 말이에요. 그럼 저 사람한테 모든 자기 얘기를 하고 모든 오더를 처방을 받는데 저런 태도로 말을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산부인과에서 생기는 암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고, 또 같은 암이어도 세포 타입에 따라서 잘 듣는 항암제 종류, 그리고 표적치료 이런 게 다 달라진단 말이죠. 그러면 저 환자분의 어떤 항암제를 쓰고 있는지, 저 항암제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저 주치의는 사실 알고 있어야 돼요. 저 환자를 보러 가기 전에 일 년 차라서 몰라요 라는 대답은 정말 환자한테는 해서는 안 되는 대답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저 환자를 모르는데 환자를 보러 간다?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환자를 다 파악하고 가야지. 저게 깔아주고 힘든 것도 분명히 지금 항암 치료 부작용일 텐데 그거에 대해서도 당연히 내가 다 알고 가야지. 환자 수치부터 싹 다.
환자보다도 모르는 게 더 많으셔.
그러니까 저런 대답이 나오잖아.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아유,
드시죠? 이 항암하실 땐 체력이 중요해요. 밥 잘 드시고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 그게 제일 좋아요. 아셨죠?
알았어요. 할게, 할게.
근데 사실 저게 좀 능글맞은 의사 좋아요. 나도 좀 저런 스타일이었는데 약간 그 왜 어머니들한테 반말 슬쩍 섞어가면서 막 친하게 하는.
그렇게 아무것도 몰라요 표정으로 있으면 환자들이 퍽이나 좋아하겠다.
아, 모르는데 어떡해, 그럼.
에휴, 모르면 공부해야지 뭘 어떡하냐?
어차피 병원에 있는 사람들 다 알아. 우리 방 온 거.
자궁 적출술만 하면 한 시간 반인데 난소 전이까지 확인되면 최대 세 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아까 엠알아이도 찍었는데 전이 됐는지는 진짜로 안 보여요?
네, 그걸로는 명확히 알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가서 동결로 확인을 하거든요.
아니 그래도 배를 여는
근데 부인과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 수술 방법을 정확하게 설명을 해줘. 어.
그게 그것은 나는 모르겠고 내일 모레 이? 내일 모레 퇴원만 시켜주면 된단 게.
근데 우선 소변줄은 다시 하셔야 돼요. 잔류량이 사백이 넘어요.
사, 사백?
음.
아니 그게 뭔데 사백만 원이 넘는단가?
사백이면 큰일이야.
그것을 어떻게 봐.
수술하고 나서는 소변을 굉장히 잘 봐야 되는데 마취약 영향이나 혹은 수술을 할 때 방광 건드린 경우 소변을 잘 못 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지금 저렇게 한 사백이나 차있다 <laughs> 그러면 방광이 맛이 가요. 그래서 기능 못합니다. 소변이 계속 차도 수축이 안 돼요. 큰일 나요. 응급이에요.
황경주라고 있나요? 제가 아빠인데요. 아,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설마 임신이야?
야, 아침까지 멀쩡했는데 갑자기 어디가 아픈 겁니까? 아, 혹시 맹장인가요?
응? 어? 어떡해. 어떡해.
이런 환자들 중에 암 아니어서 난소 안 떼는 경우도 있.
아휴, 어떡해.
그래서 난소 안 떼면
수술을 들어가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뭐라도 좀 괜찮다고 해줘요.
그치.
앞으로는 괜찮을 거다.
아, 근- 근데 또 그런 말 해줄 수가 없어.
뭐가 다 이렇게 모르고 안 되는데요. 우리 딸이 뭐 그렇게 잘못했다고.
어떻게 해줘. 괜찮다고 했다가 안 괜찮으면 어떡해.
너 이제 대학교 일 학년이야. 어? 앞으로 뭘 어쩌려고 이래?
알아서 한다고. 그러니까 좀 가라고.
엄마도 없는데 올 사람은 있고?
그러네.
있어?
엄마가 없어서 배 나온 거 몰랐던 거야.
아우, 그
어, 어떡해. 너무 마음 아파, 다.
알아? 어? 그 미친 그 새끼도 알라고.
남자친구를 알아? 남자친구를 아는구나.
이 점 칠 킬로그램 정도로 잘 크고 있네요. 엄마가 애 많이 쓰셨다. 아기 자세도 좋고.
산모 초음파를 일 년 차가 볼 수 있다고? 만약에 저거를 보는 일 년 차다. 삼, 사월에. 어, 그거는 사실 말이 안 된다. 좀 이 드라마의 놀라운 점은 말도 안 되게 일 년 차가 모르거나 <laughs> 말도 안 되게 일 년 차의 능력치가 있거나 일 년 차가 배우지도 않고 산모 초음파를 그냥 본다는 건 말도 안 돼요. 산모 초음파는 좀 어렵거든요. 지와이 부인과 초음파부터 차근차근 시작을 하고 그것도 처음에는 자궁을 잘 못 찾아요. 속으로 뭐지? 자궁이 없네? 자궁을 뗐었나? 어, 아까 차트에서 그런 거 못 봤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미친 듯이 자궁을 찾거든요. 산모 초음파는 아기 위치가 굉장히 어렵고 머리, 뭐 뼈, 배 둘레, 다리 길이 이런 거 다 찾아서 봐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수개월의 트레이닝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저렇게 막 심장도 막 다 막 하고 뭐 다 보고 막 양수 재고 말이 안 돼요.
야, 누가 너 잡으러 쫓아오냐?
쫓아왔다.
누구야? 누가 잡으러 왔어? 오.
오이영 어디 갔어?
<gasps> 어떡해?
오이영 어디 갔냐고!
왜?
설마 또 수술 delay 시켜놓고 퇴근한 거 아니지?
어, 난 delay만 들으면 떨려. 제가 delay라서요. 제가 어디 가면 맨날 delay 되거든요. 지연이라서 그런지 맨날 지연돼요.
너 뭐야? 어? 왜 자꾸 delay냐고! 나 세상에서 수술 늦어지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 알아 몰라?
근데 왜 delay가 되지? 수술이?
Co-op인데 유로까지 다 delay 돼가지고 뒷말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
비뇨기과랑 같이 수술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암 수술 같은 경우에는 자궁 옆에 요관이 지나가는데 이렇게 파묻혀 있는데 여기까지 박리를 해가지고 림프를 제거를 하는 수술을 해야 되거든요. lymph node dissection을 할 때 요관 손상이 되거나 문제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비뇨기과에서 미리 요관을 보호하는 관을 끼워놓고 수술하기도 하고, 건드려질 땐 비뇨의학과에서 들어와갖고 요관 쪽 수술하는 경우도 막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산부인과 암 수술은 비뇨의학과랑 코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응?
카디오에 연락했는데요.
응. 했는데 기다리라 그래가지고
기다리라고.
검사 스케줄 하나 딱딱 조절 못하고 기다린다고 해서 지금 넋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하... 수술 들어가기 전에 심장 상태, 신장 상태 뭐라도 이상이 있으면 마취가 안 되거든요. 그래갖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완전히 다 검사를 해야만 마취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하는 게 이제 늦어진 거죠. 심장내과에서 빨리빨리 검사를 안 해주면 계속 늦어지는 거죠. 저런 것 때문에 이제 막 가가지고 <laughs> 제발 선생님 좀 빨리 좀 이런 거 해야 돼요.
황경주 산모 보호자분 분만장 앞으로 오세요. 곧 분만할 것 같아요.
헉, 자궁수축 억제제 쓰고 있었잖아.
벌써요?
이 점 칠 킬로그램니까 지금 만삭 아닐 것 같은데.
아.
애 아빠 연락을 안 받는구나. 근데 내 생각에는 해피엔딩일 것 같아. 슬프게 끝낼 리가 없어, 이 드라마가. 음, 어머, 애기 나왔어.
황경주 산모 보호자분. 아버님!
저희 딸은요? 제 딸은?
헉,
산모분이랑 아기 모두 건강하세요.
헉, 다행이다. 음, 이뻐. 너무 이쁘다.
엄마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넌 아무 걱정 말고 한숨 푹 자.
아, 진짜 너무 슬프겠다.
다 잘 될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자궁만 수술하면 한 시간 반, 난소 수술까지 해도 세 시간이면 나와. 금방이야, 금방.
아우, 짜증나 진짜.
한 시간 반, 시간 반 안에 끝나.
내 한 시간 반 안에 나올 거야. 드라마 전개상 그래야 돼.
아, 네.
이거 지금 난소까지 전이되면 안 돼. 이거 감당이 안 되는 지금 전개야 지금.
수술 잘 받고 올게.
어떡해, 어떡해. 그러니까 엄마가 그렇게 애 앞에서 우니까 애가 울지도 못하고 애는 속상해하지도 못하고 그런 거 아니야.
부탁드릴 게 있는데요.
<laughs> 부탁하지 말래. 아.
일곱 시 이십 분인데. 우린 괜찮은데 지금부터 준비해도 삼십 분은 더 걸릴 텐데.
조준모 교수님, 이런 거 이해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왜? 또 뭐가 문제인데? 아부가, 아부가, 아부가.
아부가 에이비제이.
에이비지.
아부가를 빼먹었다고?
아부가라고 진짜 하는구나. 에이비제이라고 동맥혈에서 산소 포화도로 검사하는 거거든요. 동맥혈을 이렇게 빼가지고 검사하는 건데
야! 너 도대체 정신을 어디다 두고 일하냐? 어? 아, 진짜 너 도대체 뭐 하는 애야?
교수님 진짜 화나겠다.
도대체 뭐 하는 놈이야?
근데 보호자분들도 밖에서 왜 수술 시작 안 하지? 막 이러면서 되게 불안해하셨겠다.
오늘은 좀 늦네.
프로즌이 아직 안 나와서 그렇구나.
병리과입니다.
어, 전화 왔어.
금성미 환자 수술이시죠?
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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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떡해?
예, 맞습니다.
보내주신 조직이 난소 맞으시고요.
네, 수술 좀.
예.
헉, 말해주러 가는 거야? 어, 어떻게 된 거야?
결과 잘 말씀드리고 놀라시지 않게 표정 관리 잘.
없어라. 암 없어라, 제발. 응? 전이 안 된 걸로 하자. 없어? 없어? 야, 씨. 그래, 없을 줄 알았어, 내가.
난소 모양이 좋지 않아서 걱정했는데 양쪽 다 benign이네.
아, 진짜.
Bleeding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헉.
제가 잘 마무리할게요, 교수님.
거즈 카운트 해주세요.
거즈랑 수술 도구랑 전부 다 카운트 하거든요. 왜냐면은 수술 필드, 그 수술 안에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수술 끝나면 거즈 개수 다 세야 돼요. 실 들어간 거에서 바늘까지 다 정확하게 밖에 나왔는지 다 카운팅을 해야 배를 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즈 카운팅을 간호사가 여러 명이서 반복해서 해요. 할머니? 헉! 운동하는 거야? 아, 진짜 너무한다, 이 드라마. <laughs> 진짜. 아, 진짜 좀 그만 좀 하자, 진짜.
아홉 시 됐어요.
아이고, 우리 꽃선상이 고상이 많네.
또?
괜찮네.
나 아직도 삼백이 넘지.
회원 못해도 괜찮네.
왜?
어젯밤에 못 간다고 전화했어?
결혼식을 취소하셨다고요?
아,
아무리 그래도 우리한테 말 안 하면 어떡해.
그니까 말을 안 했어, 왜?
결혼식엔 다시 잡으면 되지.
할머님 때문에 결혼식까지 취소하시고.
할머니 결혼식인 거 아니야?
아, 당연하죠. 결혼식을 어떻게 해요?
할머니가 없는데.
신부가 못 오는데.
얘가 아니라 나요.
<laughs> 다 해피엔딩이라서 너무 좋긴 하다.
오늘 데뷔저에 사진 찍는 날이잖아. 이번엔.
어, 맞아. 해마다 저런 거 찍어요.
하나, 둘, 셋!
뭐 본 거지? 뭔데? 헉! 뭐야, 설레게 시리! 미쳤나봐! 이렇게 끝나? 다음 편! <laughs> 다음 편 내놔! 다음 편 내놔. 근데 지금 드는 생각인데 일 년 차만 네 명이고 이 년 차 한 명, 삼 년 차 한 명, 사 년 차도 한 명인데? 그쵸? 지금 다 한 명이자 연차별로. 어? 원래는 각 연차별 티오가 둘둘둘둘인데 다 안 뽑혀가지고 N수 맞추느라 이 세 명이 일 년 차로 내려와서 일 년 차가 네 명이 뽑힌 건가? 그럴 수 있거든요? 티오 아래로 내릴 수 있어요. 그런가 본데? 안 그러면 말이 안 되잖아. 왜 위엔 없어? 아니면은 다 넷넷넷넷이었는데 세 명이 다 도망가거나 사표 냈거나 그만뒀거나. 그렇지 않고서는 말이 안 되는데. 아무튼 오늘 삼 화는 저를 들었다 놨다 한 <laughs> 그런 회차였다.